안녕하세요. FC 영지입니다. 오늘은 축구 초보자를 위한 축구 용어 강의 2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공간입니다. 축구는 발로만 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공간을 차지하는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축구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공간 개념 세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드 구조입니다. Defense third, middle third, final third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프 스페이스, 세 번째는 포켓 스페이스로 오늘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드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서드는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Defensive third, middle third, final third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defense third입니다. 실점하지 않기 위해 위험을 관리하는 구역입니다. Defense third는 잘하는 것보다 실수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middle third입니다. 경기의 흐름과 주도권을 결정하는 구역이죠. Middle third를 지배한다면 경기를 지배합니다. 마지막 final third입니다. 결정력으로 승부가 나는 구역이므로 무조건 득점을 해야 합니다. Final third는 잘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잘 끝내는 곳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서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하프 스페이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스페이스란 운동장을 5등분했을 때 중앙 옆 공간을 말합니다. 현대 축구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공간이죠. 중요 키워드를 보시면서 들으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대표적인 활용으로는 inverted 풀백, 하프 스페이스를 침투하는 윙어, 8번, 10번 역할의 미드필더들이 있겠죠. 하프 스페이스가 왜 중요한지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활용함으로써 현대 축구에서 가장 가치 높은 공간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프 스페이스를 잡으면 중앙도 측면도 동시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포켓 스페이스란 상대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의 사이의 공간을 말합니다. 흔히 말하는 라인 사이라고 말하죠. 상황에 따라 생겨났다 사라지는 공간, 그래서 포켓 주머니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습니다. 수비 조직이 잠깐 어긋나는 순간 생기는 공간이므로 수비수들은 항상 라인 간격을 유지하고 미드필더 선수들은 이 상황을 지속적으로 캐치해 찬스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포켓 스페이스는 상황에 따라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됩니다. 상대 수비 라인 기준으로 상단 포켓과 하단 포켓이 존재하고 이 두 공간은 플레이 목적과 활용 방식이 서로 다릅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이런 구분만 존재한다는 것만 인지하셔도 충분합니다. 자세한 활용과 전술적 의미는 이후 심화 과정에서 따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은 축구 공간의 기본이 되는 서드 구조, 하프 스페이스, 포켓 스페이스를 살펴봤습니다. 이 기준만 잡혀 있어도 선수의 움직임과 감독의 의도는 어느 정도 보이실 거라고 믿습니다. 축구 용어 강의 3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